오늘의 말씀입니다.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 잘 이해하고 깨닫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베드로가 사역할 당시 교회에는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거짓 선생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다는 걸 부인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거짓 선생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부인하면서 그럴듯한 구실을 갖다 붙였습니다. 이 세상이 창조된 후로 달라진 게 없지 않냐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재림을 부인했던 속내는 자기들의 정욕대로 살고 싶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추구하고 그것을 누리면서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몰라서 믿지 않는 게 아니라 믿고 싶지 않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풍요와 쾌락을 누리면서 살고 있는 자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하신다는 말이 귀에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기대하면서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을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라고 조롱하기 마련이죠. 성도 여러분, 말씀조차 내 취향과 욕심에 따라 선택해서 듣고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베드로는 재림의 때가 늦어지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재림이 늦어지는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의 시간 개념과 우리의 시간 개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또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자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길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는 동안 내가 전도해야 할 이들은 누구일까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주님의 날, 다시 말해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은 마치 도적이 오는 것처럼 예고 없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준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는 살아 생전에만 주어집니다. 죽고 나면 기회는 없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살라고 훈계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성도라면 하나님의 날, 다시 말해 주의 재림이 임하길 사모하며 새하늘과 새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란 죄로 얼룩진 이 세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의롭게 다스리시는 곳입니다. 이 땅이 아니라 그곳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는 것이죠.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으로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이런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은 평소 티 없고 흠 없는 생활을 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만나실 때 아무 탈이 없게 하라는 것이죠. 온전하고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거짓 선생들은 제 멋대로 성경을 곡해했습니다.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라는 바울의 교훈을 빌미로 방종에 빠졌던 것이죠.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그럼으로써 스스로 멸망하게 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거짓 선생들은 혹할 만한 말로 속여서 성도로 하여금 길을 잃게 하고 굳센 데에서 떨어지게 만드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미혹에 속아 넘어가지 말라고 베드로는 훈계한 것이죠. 베드로는 거짓 선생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는 확실한 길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점점 자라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독자들에게 주님의 재림이 확실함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니 믿음을 굳게 지키고 준비된 상태로 살라고 권면하면서 편지를 마칩니다. 베드로후서 당시의 성도들은 거짓 선생들이라는 특별한 상황 속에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어찌 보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거짓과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처한 상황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거짓 선생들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재림이 마치 없는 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의 욕망대로 마음 편히 살아도 되는 것처럼 가르친다면 바로 거짓 선생과 다르지 않을 겁니다. 자기의 죄된 삶을 합리화하기 위해 성경을 자의적으로 풀어낸다면 그 또한 거짓 선생과 마찬가지겠죠. 성도 여러분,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서는 안 되며 그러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통해 자라가야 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가슴에 새기시고 흔들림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 선생들이 횡행하던 베드로후서 당시의 상황을 말씀을 통해 배웠사오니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어서 이 땅에서 마치 재림이 없는 것처럼 자기가 원하는 바를 따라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살아도 될 것처럼 부추기고 가르치는 세상의 거짓 가르침들을 잘 분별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흔들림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견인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를 위해서 말씀을 통해 날마다 자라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고 깨달아 그 뜻을 행하면서 사는 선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